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인주택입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모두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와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아령 커트! 자, 그러면 첫 번째 분 한번 모셔볼게요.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나 단강촌인데 너희 집이 석탄바다가 돼도 상관이 없다는 말이지.
상관이 없다는 말이죠.
여보세요? 나 농어촌인데 너희 집이 물바다가 돼도 상관이 없다는 말이야.
없다는 말이죠.
그, 너 고양이 목소리 너무 안 들리니까 좀 꺼주시면 안 될까요?
못 알아보겠죠?
그니, 그니까 네가 한국어를, 한국어를 하는지 외국어, 외계어를 하는지 못 알아보겠어요.
여보세요?
이거는요?
이것도요. 혹시 핸드폰 아이폰 육 쓰세요?
아, 그래요?
아니, 저 지금 노트북으로 하고 있어요.
노트북으로 하고 있다고요?
네. 지금 핸드폰을 못 써갖고
왜 핸드폰을 못 써요?
지금 킬 수가 없어요.
핸드폰을 킬 수가 없다고요?
네.
왜요?
배터리가 나갔는데 충전이 안 돼요.
아, 배터리가 나가는데 충전이 안 돼요?
네.
그거 참 유감.
목소리 안 들려요?
아니, 그, 있잖아요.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화질이 안 좋아요. 너 진짜 약간 뭐를, 무슨 느낌이냐면, 내가 지금 천구백구십 년대에 사람이랑 전화하는 느낌?
아, 지, 지금은 괜찮아요?
어. 이것도 많이 안 좋은데 변조하면 하나도 안 들려요.
아, 그래요?
네.
이어폰이 제대로 된 게 없어갖고.
아,
어, 아, 지금 한번 다시 걸어보실래요?
내가 걸라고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이제 잘 들려.
그쵸?
어떻게 했어?
핸드폰을 따, 다른 걸 했어요. 공기계 갖고 왔어요.
아, 똑똑해. 똑똑해. 자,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남성과 가장 처음에 라면 먹은 거랑 가장 최근에 라면 먹은 것 언제 언제예요?
처음은 올해 오월, 오월 중순?
네.
마지막, 제일 최근 오늘 아침이요.
홀리 쉣! 좋겠다, 씨발.
아, 왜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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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괜찮아요. 아주 뜨끈뜨끈하네요.
당연하죠. <laughs>
아, 네. 그러면 이 컨텐츠 진행 방식 저한테 질문을 받기만 할 수도 있고 질문을 두 배로 받는데 하- 대신에 할 수도 있어요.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어, 어, 할래요.
네, 좋아요. 그럼 이제 저한테 첫 번째 질문 주시면 됩니다.
주택님은 제일 최근이 언제예요?
빨리요.
아니, 그, 나는, <laughs>
왜요? 빨리요, 빨리. 궁금해요.
나는, 아니, 야, 나는 얼굴,
이거 볼 때마다 왜 사람들이 안 물어보는지 궁금했어요. <laughs>
야, 나 십칠 금 반년 만에 하는데 이걸 턴다고요?
네. 빨리, 빨리 대답해주세요, 빨리.
저요?
네.
아, 저는 저번 주요.
아, 아, 좀 장난 아니게 뜨끈뜨끈 하시네요, 주택님도.
아이, 오늘 아침만 하겠어요?
아이, 아이, 그래도 저번 주에 뭐, 지금 방송에서 대놓고 누군지 말하고 그런데 더 대단하시죠? <laughs>
자, 그러면 제가 이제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.
네.
남자친구 있어요?
네.
오늘 아침은 남자친구예요?
당연하죠.
혹시 처음도 지금 남자친구예요?
네, 당연하죠.
아, 진짜 존나 재미없어. 씨발, 내가 개손해보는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아, 기본인 걸 너무, 너무 재미없게 물어보시네요.
자, 두 번째 질문인데, 오늘 아침 몇 시요?
어, 열한 시? 열한, 열한 시?
아,
네.
뭐 어제 남자친구랑 같이 잔 거예요? 아니면은 그, 아, 아침에, <laughs> 아침에 어디로 갔는데요?
아이, 그건 아니죠. 아침에 갔죠. 남자친구 집이요.
남자친구가 혹시 동갑 친구예요?
네, 동갑이에요.
아, 몇 살인지 얘기를 안 하겠지만 어린 것들이 염병한다, 대낮부터.
어, 왜요?
대낮도 아니고 아침 대바람부터 아주 씨.
어, 어떡해요. 아침에 해야지. 저녁에 밤늦게 돌아다니는 것보다 낫지 않아요?
맞아. <laughs> 너 약간 말할 때 정말 좀 할 말 없게 하는 타입이구나. <laughs>
아, 알았어.
아크? 엄크? 엄크? <laughs> 에이, 꽃이다, 이년아. 어디요? 나를 먹일라고.
야, 너 엄마한테 걸린 거 아니냐? 아침에 일어나서 그 남자친구가 집 가서 했다는 거 엄마가 들은 거 아니냐? 어디 나를 먹일라고.